구찌야, 언니 봐봐. 언니 봐봐. 구찌야, 언니 손. 손. 손 줘, 손. 손. <laughs> 그치, 그치, 구찌야. 왜 피해? 먹고 싶어? 야, 구찌 이거 너만 해. 엄청 커. 구찌야. <laughs> 왜 이거 줘? 이거 줘? 앉아. 구찌 앉아. 앉아. 앉아, 구찌. 앉아. 먹어. 구찌야, 먹어. 먹어. 안 먹어? <laughs> 먹어. 맛있죠? 어, 늠름해 아주.